자, 안녕하십니까. 삼씬의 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피드비드 라이브라는 게임의 뭐 트위치 형식 채팅 뭐 게임이라 그러는데 공포 게임이죠. Username 됐죠? 오케이. 어, 뭐야? 어, 아, 내가 시청자인가 보구나. 어, clip we think you will like. 네가 좋아할 만한 클립이라고? 어, 뭔데? Gift you. 어? 어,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어. Hi. Hi. I am 삼샵준. Nice to meet you. 뭐야? 어, 뷰 원이다. 어? Hi. Hi. 뭐야 이게? Just click on what is I don't know. 네 명이나 본다고? 우리 시청자보다 슬슬 많아지겠구만. 내가 한번 누를 수는 없구나. 보라색 쓰는 거라고요? 보라색 있는 걸 해야 된다고? 어. Drain? 내가 말 시키는 대로 하는 거구나. 완전 나네. 열 명 됐다, 나 때문에. 뭐가 있어, 근데? 뭔데? 내가 누르는 건 아니고. 오픈, 오픈돼? 뭐야? 어? 오픈 되네? Pick up. 어? 오.
Damn, that's gross, bro.
오케이. 도어. 아, 내가 시키는 거네. Screwdriver use king the door 하면은 안 될 거고. Use screwdriver. 뭐야? 훈수하지 마라. 내가 알아서 한다. 건방진 것들이. 얘네 싹 다 쳐주세요. 이런 애들 다 싹 다 쳐야 돼. 어? 삼신준 이런 애들. 어디서, 어디서 말대꾸야? 어?
저걸로 여는 거구나, 옆에를. 아. 카메라 moving 해봐라고? 어? 어? 이것도 pick up? 오케이. Door. Go go 고고싱 door 고고싱. 야, 팔십구 명이야. 미쳤다. 나도 저거 한다. 오늘 밤에. Use the key. 오호. Drain 했고 door 했고. Yes. What's, what's the sound?
Now this is how to
야, 내가 시키고 돈은 제가 버네? 애니메 로드? 아씨, 만화왕 이런 거잖아. 뭐? Behind us. I think there's also something behind. 한번 봐보자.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어어, hi. 뭐가 있는데? Sink and door. 와씨, 명령어 점점 많아진다. 스토리부터 볼까? R L O E 뭐? 어? 뭐야? Clip a screenshot. 누가 마음대로 찍으래. Read it. 와, 다 되네. 야, 명령어를 대충 읽네. 그래도. 야, 시청자 빠진다. 잘 됐다. 다 빠지라 그러자. 이게 소변기인가 본데? 아, 시청자 영 명 되면 죽는다고? 내가 왜, 얘가 죽는 거잖아. 내가 안 죽잖아. 음, 너 이것도 읽어. 어, 뭔진 모르겠는데 저걸로 뭐 푸는 거겠지. Sink, go to sink. 아씨, 이거 내가 키워주네. 어? 여기도 있네. Read, read만 해도 될 것 같아. 음, 오케이. 그 다음에 도어, 도어 가봐. 실제로 죽는다고? 여기 있다. 어, M 모양 O, O, C, O, C, U, L, L, V, I. 참, 내가 다 해주네 이거. 어이가 없네.
방송하던 사람 심장마비로 죽으면 참.
You just got raided by Carl J, L M A O.
아씨. 아이, 내가 채팅 쳐주는데 왜 제가. 어? 시체? Body check. Not sure, but I think I see a lock. Locker 어딘데? 어. 야! 미친. 만칠천. 왜 갑자기 쑥쑥 빠지냐? Seems like we need a number code. 내가 어떻게 알아, 씨. 또 가방. 아, 채팅창 안 보인다고요? 그러네. 왜 말을 안 해주는 거야? 어? Hand? 아, 손 잘라야겠, 손 잘라야 되네. Hand 쳐보라고? 나 알아서 친다. 어? 사, 일, 이. I think I seen something like math class. 이게 한 줄이 뭐가 돼야 될걸? 아, 잠깐만. 우선은 안 해본 게, 아, 저기 락커에 있을 것 같아. 잠깐만. 그러면은 락커 가봐. 아이씨, 잘못 쳤는데 가네. 뭐야 이거. 이 줄의 수리, 이 줄의 합이랑 이 줄의 합이랑 이 줄의 합이랑 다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다 들어가야 돼. 잠깐만, 지금 일, 이, 삼, 삼, 육, 칠, 팔, 구잖아. 구. 뭐야, 그냥 삼육구인가 본데? 삼육구네. 어. Pick. Pick up. 야, 자르자. 손 자르러 가자. Cut off. 쓱싹 쓱싹. 저렇게 손모가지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예? 채팅 잘못 쳐. 어, 네, 도어로 가자. Door. Holy shit. Shit. What the fuck? It is real?
Hand. 네 손 말고.
This is the biggest stream on the site right now.
<gasps> 존스터, 미스터 존스터. 오십, 오백 달러. 야, 이거. 야, 이거 장사 잘 되네, 이거. 어? <clears throat> 가자. 뭐야. 명령어 주세요. 왜, 왜? 괜찮아. 아, cut off. Cut off your hand. Sit, sit, sit. Sit. Cut off. Finger. Cut. 멍청한 놈. 죽어라, 그냥. Cut your arm. Cutting off. 왜 나만 채팅 쳐? 시청자 이렇게 많은데. 픽업을 먼저 해야 되나? 아, 픽업을 먼저 해야 되네. 나만 채팅 쳐. 아, 어쩌라고. 아, 뭐야. 나 왜 이렇게 쳤어? 음... 어, 쭉쭉 빠진다. 내 알바야, 근데? 아, 씨, 풀로 써야 되네. 괜찮아. Are you okay? Yeah. I'm your boss. 어차피 안 오? 아, 오는 거였구나.
L O L nice.
미친. 엘오엘 nice. 엘오엘. ㅋㅋㅋㅋ. 나 한국인임. 사실은. Hi. 아, 반갑습니다. 뭐야. 왜 ban대? Ban. Ban 하지마. 내가 네 주인이야. 어? 나 혼자밖에 안 남았다. Yes. Yes. No. No.
다 밴시켜. 누가 보냐. 다 꺼라. 내 방송이야. 뭐야, 사람, 사람이 있... 이거 사람, 얘는 사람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 생각보다 빨리, 이거 끝이면 생각보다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아. <clears throat> 아. 여러분들에게 교, 훈수와 교훈을 주는 거네요. 조심하세요, 손가락. 네? 훈수 조심하고, 그렇다고 채팅 안 치진 말고, 오케이? 조심하라고, 어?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짧은 게임이네요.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삼씬의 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컷.